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결흉이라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의원에 찾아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호흡이 불편하고 숨을 깊게 들이쉬지 못하는 증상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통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은 후 생기는 경우가 많아 정신과에서 공황장애 진단을 받는 경우도 많고, 또 이 증상 때문에 심전도나 심초음파 혹은 위내시경, 호흡기 기능 검사 등 많은 검사를 받아보았으나 특별한 원인을 찾을 수 없어 더욱 답답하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기질적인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가슴 밑이 막힌 듯하고 답답한 증상을 결흉이라고 합니다. 맺을 결, 가슴 흉의 한자로 설명되는 이 증상은 가슴이 맺힌 듯하다의 의미 정도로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증상을 놓고 보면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공황장애, 역류성 식도염 및 후두염, 기능성 소화불량 등의 질환들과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결흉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할까요? 결흉은 발생한 원인에 따라 대결흉, 소결흉, 한실결흉, 열실결흉 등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대결흉은 가슴 밑을 누르지 않아도 아프며 가슴에서 배꼽 주위까지 손을 대지 못할 정도로 아프고 단단한 것을 말하고요. 소결흉은 눌렀을 때만 통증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한실결흉은 한기의 작용으로 인해서 몸의 순환이 좋지 않아 발생하게 된 결흉증으로 소음인에게서 보이는 증상입니다. 열실결흉은 열사의 작용으로 인해서 몸의 순환장애가 발생해 생긴 결흉증으로 소양인에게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한실결흉, 열실결흉 모두 명치가 그득하고 답답해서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즉, 이러한 증상을 치료할 때에는 몸에 열이 있는지, 갈증은 없는지, 대소변에 문제가 없는지, 혈자리와 복부를 눌러보는 복진을 통해 통증이 있지는 않은지를 살펴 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병을 치료할 때 이러한 결흉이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이유는 이 증상이 원활한 식사와 수면을 방해하고 일상생활에서도 답답함을 유발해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누적시키기 때문입니다. 식사, 수면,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것이 건강 회복의 최우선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때 결흉을 가장 먼저 치료하게 됩니다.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고 막힌 듯한 증상인 결흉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진료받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